좋다. 자, 녹화 시작하고 오늘은 오랜만에 신선한 스쿼드를 하나 맞춰볼까 합니다. 이번 스쿼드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스쿼드입니다. 아는 선수들은 많은데 팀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바로 벨기에 리그의 겐크라는 팀을 맞춰볼까 합니다. 일단 겐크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일단 팀 로고가 어떻게 되냐면 팀 로고를 보면 아시는 분도 있을 건데 바로 여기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짤막하게 이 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어떤 팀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이렇게 짤막하게 알아봤는데 어떤 선수가 있는지 바로 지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벨기에 리그의 겐크. 자, 여기 위에만 보시면은 벨기에 대표한 선수인 데브라이너와 쿠르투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내려보면 시릴 데서스라는 선수, 밀린코비치, 사비치, 윌프레드 은디디, 쿨리발리, 지금 셰필드에서 뛰고 있는 베르게. 내려보면은 뭐 다른 시즌 뭐 데쿠르, 라이언 이런 식으로 선수들이 있는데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팀은 수비수가 쿨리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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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스타뉴. 그 밑에는 라이브 카드. 카스타뉴도 센터백이 아니라 원래는 미드필더인데 라이트백을 볼 수 있다는 말이지 수비수가 없습니다. 정상적인 센터백이 정통 수비수가 없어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는데 생각보다 이 팀에 수비형 미드필더가 가능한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은디디, 베르게 이 정도면 쓸 수 있겠다 해서 오늘은 쓰리백으로 팀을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골키퍼부터. 아까 봤듯이 쿠르투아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팀을 올 은카로 할 거기 때문에 아마 요 시즌 지알 쿠르투아가 제일 괜찮아 보입니다. 쿠르투아 지알 오카 등록 해두고 다음은 센터백. 아까 말한 세 명 어쩔 수 없이 센터백은 세 명이 고정입니다. 선택의 여지 없이 쿨리발리, 베르게, 은디디. 여기서 은카를 쓸 수 있는 선수를 찾아보면 일단 쿨리발리가 있는데 쿨리발리부터 요 세 개 정도 은카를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탯 비교하면은 챔스 시즌이랑 하시즌 수비 좋고 스피드 좋고. 그럼 챔스 시즌 은카로 바로 등록. 다음은 베르게. 베르게는 뭐 할 말 없이 요 시즌이 제일 좋은 것 같으니까 바로 이십 엔지 은카로 등록. 그리고 은디디. 은디디를 보자 하면은 요 시즌은 비싸서 못 쓰고 요 시즌 은카랑 요 시즌 은카 있는데 아무래도 스피드 차이랑 뭐 수비 차이랑 요 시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은디디 은카 등록해두고, 다음은 미드필더 데브라이너 있고 드푸르, 밀린코비치 사비치, 아, 바일리도 있네. 바일리, 레온 바일리, 카스타뉴와 말리노프스키 이렇게 있는데 수미 두 명을 센터백에 썼으니까 말리노프스키랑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그나마 수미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리노프스키랑 밀린코비치 사비치. 밀코사는 아무래도 요 두 시즌을 은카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개 비교하자면 지알이 조금 더 좋아 보이네. 지알로 은카 하나 등록해두고 말리노프스키 둘 중에 하나를 수미로 쓴다 하면 오티더블유가 그나마 낫기 때문에 오티더블유로 육 화 등록해주고, 다음은 그 위에 위치할 선수들. 일단 데브라이너 확정에다가 드푸르 요렇게 봐주면 일단 덕배는 어쩔 수 없이 좋은 시즌을 써야 하기 때문에 그 다음은 에이치오티가 쓸 수 있을 것 같고, 드푸르도 보면은 아 스탯 차이가 군데 이것도 어쩔 수 없이 일억 육천짜리를 하나. 다음은 측면을 책임질 선수를 찾아야 되는데 바로 바일리 그리고 카스타뉴. 바일리는 쓸 수 있을 것 같고 카스타뉴는 오카. 다음은 공격수 차례인데 공격수는 시릴 데서스, 누군지 모르지만 일 카 너무 비싸서 안되고, 벤테케, 아 벤테케 쓸만하겠다. 바일리 썼고 그 밑에는 너무 확 떨어지네. 엔에스 위날 참고 쓸 수는 있겠는데 벤테케랑 위날, 하, 벤테케는 일단 써야 되고 삼억 칠천을 주고서라도 써야 될 것 같고, 위날 하, 이건 좀 쓰기 힘들겠다. 일단은 열한 명 됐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명 다 등록이 되었고, 그러면 요 선수들, 비싼 선수부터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선수가 다 사졌고 이 선수들을 바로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라면은 요렇게 갈라 했는데 이 레온 바일리가 너무 이제 수비가 안 될 것 같아서 말리노프스키를 요쪽에 배치하고 레온 바일리 요쪽, 요 둘이 자리를 바꿔서 슛 때리기 좋게 하고 바로 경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끊어주고, 와, 알렀다 알렀다. 패스 주고 가자. 바일리 스피드 one tool. 그렇지. 바로 슈팅. 까비. 나이스 태클.
쭈빼기.
와, 밀코사 공중볼 실화가. 와, 몸싸움. 주고 주고, 야, 한번 더 주고 마무리. 크, 좋다. 이게 투톱이지, 이게 투톱.
이야, 그렇지. 마무리까지. 아, 까비. 야, 이래 먹히네. 출발, 출발, 출발. 그렇지. 가자. 마지막 역습. 바일리 스피드는 미쳤거든 이게. 주고 마무리. 구십 분 역전골. 이게 투톱이지. 그렇지. 밀코사 바로 슛. 야, 이게 들어가네 밀코사. 야, 바일리 스피드 one tool. 그렇지. 마무리 좋고. 컷. 한 번 더 컷. 오케이. 크루토아 산책함 가자. 크루토아 산책함 가자. 그렇지. 산책 여기까지. 한 번에 덕배 딱 찔러주고 덕배 마무리. 아, 까비. 가자. 밀코사 넓게 치자. 그렇지. 야, 이 키에 이 정도 속력이면 만족인데. 돌고 반대 주고 막, 어, 피케이 피케이 안 주나? 쿨리발리 대 굴리트. 쿨리발리 압승. 에이, 아, 잘 돌았다. 와, 밀코사 이거 진짜 실화가 이거. <laughs> 은디디 은디디 굴리트 이겨버리고. 갖다 후려야지 이건. 갖다 후려.
쭈빼기.
야, 베르게가 확실히 키가 커가지고 공중볼도 다 따네. 반대 길게 벤테케 마. 우와, 이 마무리 뭐 미쳤다 이거. 그냥 바로 발리 꽂아피네. 뛰어서 데브라이너. 아, 그렇지 쿨리발리. 와, 뭐 저리 세게 수비를 하나. 사이드 풀고. 그렇지. 아, 좋다. 덕배. 와, 양발 감차. 데브라이너 아이가 데브라이너. 뛰어라. 그렇지. 덕배 가자. 가자 덕배. 데브라이너. 이, 야, 저 은디디 태클. 와, 공만 빼냈다. 어, 야, 이 드록바한테 먹히겠는데. 안 되지. 어, 태클 나이스.
드프로! 그렇지. 야, 드프로. 야, 이 드프로 뭐 응원가 하나 만들어줘야 되는데. 드프로 초아. 가자. 비벼. 뛰어. 그렇지. 바일리 뛰고. 스피드 one tool. 한 번에 돌고. 그렇지. 와우. 피케! 피케, 피케. 여기서 달려가면서 툭. 이거지.
Nope.
와, 쿨리발리 공만 진짜 쏙 빼내네. 야, 쿨리발리 좀 살살 해라. <laughs> 누구 하나 잡겠다. 출발. 그렇지. 와, 스피드 one tool. 스피드 one tool.
Nope.
마무리. 아, 마무리가 안 된다. 오로지 스피드.
Nope.
와, 쿠르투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골 절대 안 되지. 끊고. 그렇지. 야, 한 명은 밀고 한 명은 뺏어오고. 덕배. 데브라이너 아이가, 데브라이너. 이 데브라이너 아이가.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이제 바일리랑 말리노프스키랑 자리 바꿔서 한번 써보자.
Nope.
오, 쿠르투아 나이스 세이브. 덕배 출발. 덕배 감차. 데브라이너 아이가, 데브라이너. 와, 밀고서. 와, 진짜 탱크 탱크. 출발. 그렇지. 때리피. 이야, 말리노프스키. 우와, 이놈 새끼 뭐야? 와, 슛 스탯이 좋아서 확실히 공격수 자리 넣어봤는데 슛은 기가 막히네.
Nope.
이야, 이것도 막나. <laughs> 빨리 출발. 스피드 one tool. Two. 와, 빠르긴 진짜 빠르다. 외줄 타기. 다가 말리노프스키 돌아주고 마무리.
Nope.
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점프 주고 마무리. 크, 깔끔하다. 블랑코 점프로.
이야, 미친 거야 이거. 아니 이걸 어떻게 막아? 말리노프스키. 와, 야 이것도 아 업사이드인데. 와, 약발로 쳐도 이래 세게 되라. 아, 이렇게 마무리. 자, 일단 오늘 요렇게 써봤는데, 하, 일단 위에 공격수 두 명부터 바일리 진짜 그죠? <laughs> 스피드 one tool. 하지만 체감 하나는 기가 막혔습니다. 그리고 벤테케, 이 오카를 찍어도 뭐 별이 삼성이라서 아쉬웠는데 이 골 결정력 그리고 슛파워 보시듯이 완벽해서 멀리서 때려도 나름 위협적으로 좋은데 딸이 아쉬웠다는 거. 그리고 데브라인 말할 필요 없. 데브라인 그냥 그냥 데 아, 데브라인 양말 감차 참 다 들어. 드리블 좋고 뭐 오성에다가. 그리고 양쪽 말리노프스키랑 카스타뉴. 카스타뉴는 조금 수비적으로 더 쓸 수 있었던 것 같고 오히려 윙백 느낌이 났고, 말리노프스키는 이제 원래 중미랑 공미를 뛰던 선수라서 슈퍼가 기가 막힙니다. 아까 딱 한 골 들어갔는데 스트라이크까지 커버가 되는 그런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자, 그리고 드푸르. 드푸르 초각형인데 스피드는 조금 아쉽지만 공격 가서도 드푸르가 보이고 수비에서도 드푸르가 보이고, 근데 머리카락은 안 보이고. 그리고 밀린코비치 사비치, 원래 공미로 써야 정석인데 수미로도 한번 써봤지만 와 솔직히 요키에 스피드 요래 나오고 혼자 다 때리 부수고 다니고, 심지어 밀코사는 개인기가 오성까지 된다는 점. 수비 세 명. 은디디 키가 작아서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뭐 수미에서 끌어다 쓴 것 치고는 만족스럽습니다. 센터백으로. 그리고 쿨리발리랑 베르게. 베르게는 일단 키가 크기 때문에 센터백으로 써도 손색이 없습니다. 센터백으로 오히려 그냥 쓰는 게 나을 것 같고, 쿨리발리 베르게도 대단하지만 쿨리발리는 일단 뭐 사람 한 명 진짜 죽일 작정으로 뭐 척추를 꺾어버리듯이 그냥 뭐 상대를 뚜까 패는 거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오늘의 엠오엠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미친 선방 보여줬던 쿠르투아, 적극적 크로스 수비에 멀던, 아, 요 특성 두 개만으로도 완벽한데 뭐 슈퍼 세이브 여러 개 했으니까 기가 막혔습니다. 겐크 올은카 십사억 스쿼드, 팀은 유명하지 않은데 네임밸류 선수들이 있으면서 만족스럽습니다. 별점 다섯 개 중에 사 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